되지?
스노클링 중.
그렇죠?
지금은 새벽 5시 반.
30분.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대한항공. 아까 대한항공이 왜 그 기억이 안 나니?
대구공항 도착. 6시, 새벽 6시. 너무 졸려.
아니, 지에 한숨도 못 자.
결혼했어요. 지구 결혼. 이번엔 지구도 있어요.
<laughs>
네. 인천으로 갑니다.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괌이요.
괌?
네.
괌이 어떤 곳인데요?
비행기 가격 중에 저 이렇게 해서 비행기 잡아서 가는 거.
<laughs>
잡았어.
닭고기 스튜. 오빠, 못 찍잖아.
나 앞에 찍었는데?
택시 타기 너무 더워요.
와, 진짜 너무 덥다. 내리자마자. 오션블루거든요. 오션블루. 이렇게 내려놓고. 우리 해운대가 바다 저?
와우. 소감이 어때요?
좋아.
와, 까꿍.
됐어. 이렇게 해서 이제 칼로
뭐 먹어?
사과.
디저트 떡볶이. 배부르다.
잘하고.
조금 더 많아져.
되게 되게 크다 이거. 옛날에도 그랬지.
유부남 유부녀 첫째 날. 안녕. 내일 봐요. 둘째 날.
둘째 날. 오늘은 어제보다 컨디션 좋아. 이야.
12시간 정도, 10시간 잤나? 12시간은 잤던 것 같아.
먹어 이제. 유턴하는 데서 찾았어. 근데 여기서
수영복 싸고 다시 두짓타니 가는 길.
끼야.
응아 마려워서 얼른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줄 30분.
달려!
와.
여기 진짜.
따라란 딴딴 따란 딴. 어? 따라란 따라.
오빠 야쿠르트 아줌마 같다고 했어요.
야쿠르트 아줌마.
수영장.
수영장.
어, 비 온다.
네. 2211.
여기 1층에서 커피 하나만 사가지고.
서울 식당.
서울 식당. 서울 아닌 괌. 모스버거.
먹어볼까?
이거는 슈림프. 살짝 맥날 상하이?
상하이는 치킨이잖아.
에메랄드 밸리.
그래.
더워요. 너무 더워.
엄청 뜨거, 엄청 뜨거. 아, 에메랄드 빌리, 밸리? 에메랄드 밸리.
더워.
너무 더워.
이게 역광인가?
아,
더워요.
너무 덥다. 조심 조심.
아이고.
조심 조심. 진짜 천천히 가. 꼭 밟지 말고.
네.
여기는 PCI 내부. 이제 곧 아빠.
이것도 다 물고기인데. 저기 새 PCI에서 나오자마자 오는 비. 엄청 왔는데 또 이거 동영상 키자마자 줄어들었네.
어, 다 나오고.
정말 스콜성 비가 심해요, 괌은.
아, 3단계로 해놨었네. 찍었어?
먹을 거랑 냄새.
이거 맛있겠다. 메뉴가 다 왔어요.
모르겠어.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뭔가 일본 과자 이런 게 많아.
일단 치토스 매운맛.
근데 만져봐봐. 만져봐봐. 과자 찬 거 봐봐.
엄청 찼어.
어, 이만큼 참.
이게 진짜.
불닭볶음면 진짜 나쁘지 않네, 계속 먹어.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짠합시다. 짠.
짠.
둘째 날 마무리예요. 셋째 날입니다. 저는 일어났고요. 오빠는 꿀잠 중. 오빠 일어나야지. 조식 먹자. 다시.
자고 일어나자마자
조식 먹으러 가요. 머리 꼭꼭꼭.
보자.
<laughs>
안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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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달. 나 하도 불안해 보이는데 옆에서.
우와! 오늘 스노클링 가요. 아, 스노클링 중. 에메랄드 비치에서 스노클링 하기. 스노클링 완료.
완료. 지아 발바닥 다쳐.
발바닥.
오빠 완전 코에 물 먹고 물이 물로 비만큼.
까꿍. 설명.
이거 아.
나 김지아는 대구로 안 갈 것입니다. 왜냐? 너무 덥기 때문이죠. 이에 동의하십니까?
지아야, 왜 그래?
네?
지금
빨리 대답하세요.
저기 못해요.
왜요? 짜증이 작성이십니까? 지아를?
아니야, 이모가 안 좋다니까. 여기는 습해서 그렇다니까. 내가 아니라고 했는데 왜 자꾸 지아가 맞다고 그러고 자꾸 다시
아!
잡아야 되는 거지.
엄청 녹아. 거였어?
오빠가 나름 잘 구워줬어.
오빠가 여기
오빠가 발바닥 소독해줬어요. 알코올 솜으로.
2, 3분 됐겠지?
불닭볶음면도 해먹을 거예요.
취향.
셋째 날.
내 장난 아니야?
넷째 날. 오늘은 보라색.
또다시 보라색.
오늘의 조식. 세티반 전망대 가고 있어요.
Go go! 남부 갔다가 동부 갔다가 매니저 포구.
오!
오오오오. 반대쪽으로 한번 찍을까, 바다죠? 조심. 말리실 것 같은데.
사시미, 코코넛 사시미, 망고 레모네이드, 피클, 칩, 칩, 망고, 망고.
거의 다 먹었어?
이게 바로 코코넛
스시? 아, 사시미.
와사비, 아니 사시미.
코코넛 사시미. 그 옛
우와. 턱들아.
먹는다 원래.
아, 먹어. 마트 들렸다가
Yes, 동네 마트 아줌마. 현금 박치기 때리고
스트로베리 환타 신기하죠? 아이스티 사고 모찌 아이스크림도 샀어요.
모치스.
여기는 다음에 꼭 오기로. 여기는 바로바로 헤비히터스. <laughs>
만땅스.
만땅스.
불 켜져 있다.
나 이거 사면 안 돼?
다 찌그러져 있다, 사. 소파에다가 또 카페.
마지막 날 조식.
그치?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일어났어요.
아니, 이런 씨. 설마 이거 풀러가지고 툭툭 되진 않겠지? 이게 제스처로 시작일걸?
근데 난 이 비주얼일 줄 솔직히 몰랐어요. 두지탄이 안녕해줘.
우리 다음번에 오면 무조건 SKT로 바꾸자. 이제 괌 끝. 인천 가는 비행기 안.
지구도 끝. 아, 지구 끝 아니고. <laughs> 안녕.
고생했어. 지구 오늘 아쉬워서 오늘 엄청 발차.
맞아. 안녕. 제주에서 봐요.
다음번에 SKT.